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오늘은 실링팬 시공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실링팬은 좀 시공 경험을 갖기가 힘든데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아, 혼자서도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좋은 시공 기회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실링팬은 종류가 어, 여러 가지고 브랜드도 다양하지만 시공하는 방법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공하는 영상 보시면 어, 브랜드 상관없이 전체적인 어, 좀 윤곽이 잡히실 거예요. 자, 실링팬은 시공 전에 중요한 요소는 어, 천장에 매달리는데 이게 진동도 있고 약간의 무게감도 있다 보니까 천장에 어, 좀 이렇게 어, 단단하게 시공목 같은 것들로 이렇게 보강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여기는 지금 도배를 다시 했는데 도배하기 전에 천장 속에다가 어, 각목을 많이 덧대줘서 지금 이제 튼튼하게 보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것들이 미리 보강이 되어 있지 않으면 보강하는 그 방법도 있는데 오늘은 일단은 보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시공하는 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품을 좀 개봉을 해서 구성품을 확인을 해 볼게요. 요 날개가 있고요. 어, 요거는 브라켓과 커버, 요게 모터 몸체가 되겠고요. 어, 나사 뭉치들이 보입니다. 어, 리모컨, 어, 리모컨과 이건 수신기예요. 리모컨을 신호를 받아서 동작을, 동작 신호를 주는 수신기. 그리고 요거는 커버. 자, 설명서를 보고 시공 순서를 일단 잡아봅니다. 설치 방법 스텝 일. 자, 천장 보강목에 브라켓을 설치하시오. 설치하겠습니다. 피스, 피스가 여기 있으려나?
또 안 가져왔다고 하지 마.
아, 피스통을 안 갖고 온 관계로 차에 한번 다시 갔다 오겠습니다.
또 간다, 또 간다.
아, 정말 화날라 그런다.
바보래요, 바보래요.
스텝 일. 자, 이 브라켓을 천장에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스텝 투. 음,
안전 와이어를 브라켓의 고리에 걸어주십시오. 모터 고정용 나사를 이용하여.
모터를 고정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이게 모터고요. 이 모터를 고정해주는 나사는 저 브라켓에 붙어 있습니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실링팬은 회사마다 거의 구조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도 거의 흡사하다라는 점 알아주시고요. 자, 요, 요 구멍을 다시 요 피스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스텝 투 모터를 고정을 했습니다. 어?
아!
아, 정말 이 외국 제품 계열 이 전기 제품들이 문제가 뭐냐면 일자 드라이버가 아주 얇은 일자 드라이버가 꼭 필요해요. 그걸 가지러 차에 또 가야 돼.
바보래요, 바보래요. 어디 보자.
자, 이렇게 얇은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이 실링팬 시공을 여러 번 해봤는데 항상 이게 아주 짜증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물건 구매할 때, 제품 구매할 때 안내가 돼 있지 않은 부분인데 이 얇은 일자 드라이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어, 자, 봅시다. 그래서 여기 선 정리를 좀 대충 해주고,
선이 어느 구멍으로 나온 거야, 우리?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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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쇼를 하십니다. 생쇼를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보고 싶어서.
자, 보면은 여기 전원 단자가 있는데 여기 L과 N이라고 써 있는 곳에 전원을 연결을 해줍니다. 근데 요 단자를 푸는 부분이 이제 요 가는 일자 드라이버로 풀게 돼 있어요.
자, 원래 요 L 부분은 핫상, 라이브상을 연결하게 돼 있고 N은 중성선을 연결하게 돼 있는데 이게 뭐 바뀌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서 아주 불편한 자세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왜 생색을 내세요?
자, 전원을 공급을 해줬고요. 전원선을. 자, 다음 단계는, 어, 리모컨 수신기를 여기다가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저 와이어는 뭐야?
음, 아, 이 모터가 너무 묵직한데 이걸 한 손으로 잡고 여, 여기다가 고정하는 게 사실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와이어에 이 모터를 걸어서, 어, 잡아주도록 그렇게 이제 제공되는 서비스 와이어인데, 어, 요게 좀 익숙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잡고 한 손으로 쉽게 피스를 박았어요. 그래서 얘가 필요가 없었는데, 그게 익숙치 않은 분들은 옆에서 다른 분들이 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한 분이 피스를 박거나, 아니면 얘를 와이어에 걸어서 얘를, 어, 얘가 추락하는 것을, 어, 미연에 좀, 어, 방지하도록 그렇게 이제, 어, 걸어주라고 요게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제가 활용을 안 했습니다. 자, 요게 리모컨 신호를 받는 안테나예요. 안테나. 자, 얘가 수신기고, 이, 요 수신기가 지금 여기에 수납이 잘 돼야 되는데, 그걸 수납하기 위해서는 선정리를 아주 잘 해줘야 돼요. 보면은 여기 또 단자가 있습니다. 음, 모터, 라이트, 라이트. 아, 이거는 지금 조명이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라이트 단자는 필요 없고, 모터, 모터. 아, 요거는 전원이니까, 아, 여기 전원 공급 단자는 여기네. 전원 공급 단자. 자, 요 전원 공급은 이쪽으로 딸까닥 하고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요 전원을 받아서 이 전원을 모터에 공급을 해줘야 되니까 요 모터 연결선을 모터 단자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껴줬는데 얘가 이제 여기에 얼? 일단 요 자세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껴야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얘가 잘 들어가야 돼요.
여기로 쏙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어, 선도 이렇게 삐져나오지 않게 속으로 잘 넣어주시고, 그래야 이따 모터 커버를 덮을 때 얘네들이 간섭이 안 됩니다. 음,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필요 없는 거는 그냥 끊어버리고, 모터 커버, 아, 모터 커버를 끼워 주십시오. 자, 보면은, 자, 모터 커버에 이렇게 돌출 부분이 네 개가 나와 있고요. 몸체에 홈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요 홈, 요 홈 안쪽에는 요 스프링 핀이 있어요. 각각 그 스프링 핀이 얘를 탁 눌러줘서 빠지지 않게 해줘야 되니까 일단은 끼워 놓고 딸깍 소리가 나야 돼요. 돌리, 돌려야 되는데, 네. 아, 딸깍. 네, 요 소리가 나면 제대로 걸린 거예요. 자, 이제 날개를 장착하면 됩니다. 자, 날개를 보면 위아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up이라고 되어 있죠. 요 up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천장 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돼요. 날개가 세 개고 구멍이 두 개씩 합이 여섯 개. 자, 여섯 개 똑같이 생긴 애를 찾으시면 돼요. 자, 여기 요 보강판을 꼭 대주셔야 됩니다. 얘가, 어, 플라스틱 수지판이기 때문에 이 볼트로 세게 조이면은 요게 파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속 보강판을 이렇게 하나씩 동봉을 해놨으니까 요거를 겉에다 대주셔야 돼요. 일단은 자, 이렇게 하나 껴놓고 up 방향 확인하시고, 일단 약하게 걸어 놓으세요. 약하게 약하게 걸어 놓고, 그래야 얘가 이렇게 막 움직이니까 움직이면서 방향, 요 구멍 위치를 좀 이렇게 보고 위치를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둘 다 걸렸으면 이제 이때 토크 강하게, 네, 강하게. 자, 하나 조립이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날개. 자, 마지막 하나.
오.
자, 날개 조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커버를 덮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요 실링팬이 음, 보통 보면은 옵션에 라이트 기능이 있는 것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지금 라이트 기능을 선택하지 않은 기본 옵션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바로 커버가 장착이 되고요. 이게 라이트 기능이 있는 실링팬인 경우에는 여기에 라이트 모듈판을 하나 더 끼워주게 돼 있어요. 지금 이제 그거만 더 생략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링팬 설치가 됐습니다. 이제 동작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리모컨에 보면, 자, 이제 기존에 등이 있던 위치이기 때문에 저기에 전원을 공급해 주려면 이제 등 스위치를 켜주면은 전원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지금 삑 소리 났죠? 다시 한번. 자, 이게 이제 준비 상태라는 겁니다. 삑 소리 한번 난 게. 이 상태에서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음. 오.
실링팬은 약간 delay time이 있어요. 리모컨을 켰을 때 선풍기처럼 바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일단은 우아하게 한 삼 초 정도 버텨줘요. 그러다가 어, 어쩔 수 없이 내가 움직여준다 라는 그런 차원에서 서서히 돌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면은 타이머도 있어요. 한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동작할 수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속도, 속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에서 라이트 기능을 넣었을 때는 요게 불을 켜주는 스위치고요. 지금은 요거 팬 모드에서 on off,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단, 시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좋은 기능이 하나 있어요. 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봐요.
설마 거꾸로 도나?
오. 자, 이게 이제 일 세대 실링팬과 이 세대 실링팬의 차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어, 얘는, 어, 정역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날씨가 더울 때는 이제 에어컨을 켜죠. 에어컨은 바람이 아래로, 아래에서부터 쌓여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역방향으로 돌려서 아래에서부터 바람을 위쪽으로 순환을 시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은 히터를 틀죠. 히터는 더운 바람이 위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서 더운 바람을 아래로 몰아주는 그런 대기 순환을 할 수 있도록 정역 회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링팬을 시공을 해 봤고요. 어, 의외로 아, 이거 정말 간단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밑작업은 보강을 잘해서 이 실링팬이 튼튼하게 지지될 수 있도록 미리 보강판을 잘 설치를 해줘야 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 설치할 때 아까 리모컨 수신기를 거기다가 그렇게 예쁘게 수납하는 게 어, 처음 할 때는 그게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신경 써서 수납이 잘 되도록 선정리 잘 해주시는 거, 그렇게 두 가지만 신경 써 주시면 실링팬 시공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 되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